안녕하세요. 로또마을 1112회차 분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분석방송은 과거 당첨번호를 바탕으로 수적 통계를 내는 분석 서비스입니다. 그런 만큼 당첨번호를 맞추는 예측 서비스가 아니고요. 편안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마을 멤버십에 새로 가입하신 분들 감사드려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로또마을 조합기는 종류가 두 가지예요. 모든 분들이 볼 수 있는 무료 조합기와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만 볼 수 있는 멤버십 전용 조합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무료 조합기 화면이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가 하나씩 튀어오르고 그 튀어오르는 번호를 시청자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난주 멤버십 전용 로또마을 조합기 화면이고요. 좀 더 보시기 편하게 제외수를 이미 다 제외한 화면에서 그룹 A와 그룹 B로 나뉜 번호가 하나씩 튀어오르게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부분은 제가 생각하는 추천 번호를 조금 더 많이 노출되게 빈도 조절을 해놨고요. 그래서 어떤 번호는 더 많이 나오고 어떤 번호는 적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난주 좀 아쉬웠죠. 그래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지난주 분석번호 화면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당첨번호가 그룹 A에 3개가 포함되어 있었고 그룹 B에 2개의 당첨번호와 하나의 보너스 번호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30번이 제외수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살짝 아쉬워요. 그리고 20번대는 단 하나의 당첨번호도 나오지 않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외수하고 20번대를 지운 화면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로또마을 분석방송 보실 때 나중에 조합번호를 고르는 시간이 오잖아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지난주 20번대하고 제외수를 지운 화면 그대로예요. 여기서 당첨번호가 어떻게 분포됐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서 1112회차 시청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1112회차 제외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112회차 제외수 나왔고요. 총 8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단 하나의 번호도 빠짐없이 모든 번호가 고르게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룹 A도 나왔고요. 그룹 A에서는 1번대가 굉장히 적죠. 그리고 비율상 40번대가 굉장히 높은 것을 또 확인 가능하겠고요.
마지막으로 그룹 B도 나왔습니다. 1번대하고 20번대가 굉장히 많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30번대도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역시 40번대는 굉장히 적은 것을 또 알 수가 있죠. 시청해주시는 분들 잠시 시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또마을의 조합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중간 과정은 다 생략하고 최종적으로 직관적인 화면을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마련했으니까 관심 있게 지켜봐 주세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서 그룹 A에서는 보통 2개에서 3개, 그룹 B에서는 3개에서 4개의 번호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난주는 3개의 번호가 그룹 A에서 나왔지만 보통 저는 2개에서 4개 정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짝홀수 비율은 순서는 상관없이 2개, 4개의 비율을 넘지 않으면 되는데, 만약에 홀수가 하나, 짝수가 5개면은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짝수가 0개, 홀수가 6개 이런 식으로 나오는 번호는 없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연속된 번호를 조합하실 때 반반 정도로 섞어서 조합을 해주시면 돼요. 연속된 번호라는 거는 10번, 11번 이렇게 붙어있는 번호를 의미를 하고, 보통은 5,000원 5게임을 할 때 연번이 있는 거는 한 2게임 정도, 연번이 없는 거는 3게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또의 정답은 없습니다. 확률 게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1112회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가 로또마을에서 정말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계신 시청자분들이 같은 화면을 보면서 자기만의 행운의 숫자를 고르는 시간이거든요. 그런 만큼 집중해서 번호를 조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제외수하고 각 번호대를 지운 화면을 1분씩 보여드릴게요. 보면서 차분하게 조합을 해주시면 돼요. 1112회차 분석번호 방송 제외수하고 1번대를 지운 화면이죠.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여러분들만의 행운의 숫자 6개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참고로 제외수는 8개가 제외가 되었고 1번대는 추가로 지우니까 1번대는 7개가 제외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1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는 마찬가지로 8개의 숫자가 사라졌고 10번대를 추가로 지우니까 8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남겨진 번호 안에서 여러분들만의 이번 주 행운의 숫자 6개를 자유롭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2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마찬가지로 제외수에서는 8개의 고정적인 숫자가 사라졌고 20번대에서는 추가로 9개의 번호가 사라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총 17개의 번호가 사라졌고요. 남겨진 번호 안에서 여러분들만의 행운의 숫자 6개를 잘 선택을 해주세요. 이번에는 제외수하고 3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8개의 숫자, 30번대에서는 추가로 역시 8개의 숫자가 사라졌죠. 그룹 A에서 보통 2개, 그룹 B에서 4개의 숫자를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외수하고 40번대를 지운 화면이고요. 제외수에서는 8개, 40번대에서는 추가로 5개의 숫자가 사라졌죠. 여러분들만의 행운의 숫자 6개 잘 선택을 해주세요. 잘 선택하셨나요? 로또마을 분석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구독자님들, 특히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